오늘은 마태복음 19장에서 21장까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에는 위선자, 회색분자, 제자가 차례로 등장합니다. 위선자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급급했습니다. 율법 앞에서 회개하기보다는 율법을 통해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은 결혼에 관한 올바른 지침을 주셔서 그 시험을 물리치십니다. 회색분자 부자 청년은 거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는 영생을 갈망했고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청년의 속마음을 주목하셨습니다. 청년의 마음을 실제로 장악하고 있었던 것은 재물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드려도 마음을 드리지 않으면 거짓 신앙입니다. 바리새인과 부자 청년에 비하면 제자들은 형편없었습니다. 사회적인 평판이나 율법 실력 모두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왔기 때문입니다. 충성을 바친다는 것은 이와 같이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마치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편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 많은 군중이 예수를 따라오자 예수께서는 거기서도 일일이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다. 바리새파 사람들 몇이 예수께 와서 말로 올무를 걸어 예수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어떤 경우든지 이유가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상관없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는 것과 남자는 그의 부모를 떠나 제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루리라고 기록되어 있다. 두 사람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는 것이다. 그러면 왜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면 아내를 버려도 좋다고 하였습니까? 하고 그들이 묻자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모세는 너희의 완고하고 악한 마음을 알고 그런 말을 하였지만 그것은 본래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 아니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누구든지 음행한 까닭이 아니고서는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면 간음을 행하는 것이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만일 꼭 그래야 한다면 차라리 결혼하지 않는 것이 낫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할 수가 있다. 어떤 사람은 날 때부터 결혼하지 못할 몸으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사람의 손으로 그렇게 되며 또 어떤 사람은 하늘나라를 위해 스스로 결혼하지 않는다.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그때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서 머리에 손을 얹어 기도해달라고 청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데리고 온 사람들을 보고 우리 선생님을 괴롭히지 마시오 하고 나무랐다. 그러자 예수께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늘나라는 이런 어린아이들과 같은 자들의 것이다 하시고 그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축복해 주시고 그곳을 떠나셨다. 어떤 젊은이가 예수께 와서 물었다. 선생님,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어찌하여 내게 선한 일에 대하여 묻느냐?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생명으로 들어가려거든 계명을 지켜라. 어느 계명입니까? 그가 다시 묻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저는 언제나 그 계명들을 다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도 무엇을 더해야 합니까? 하고 그 젊은이가 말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네가 완전하게 되려거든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들은 젊은이는 큰 부자였으므로 침울한 표정으로 돌아갔다. 그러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매우, 매우 어렵다. 다시 말하지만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놀라서 그러면 세상에서 구원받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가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나 다 하실 수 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게 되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새 세상이 되어 인자가 그 나라에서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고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자식이나 재산을 버린 사람은 100배의 상을 받을 것이고 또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을 것이다. 마태복음 20장은 은혜를 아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포도원 품꾼에게 삯을 지불하는 것은 주인의 권리입니다. 품꾼은 약속한 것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를 따라 주는 보상이 아닙니다. 주의 우편과 좌편을 구하는 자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요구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분입니다. 그것을 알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마태복음 20장 읽겠습니다. 하늘나라는 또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느 포도원 주인이 자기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얻으려고 아침 일찍이 나갔다. 그는 일꾼들과 하루 품삯을 한 데나리온으로 정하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보냈다. 9시쯤에 품꾼들이 대기하는 곳을 지나다가 보니 몇 사람이 일거리를 얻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다. 그래서 주인은 그 사람들도 포도원으로 보내며 그날의 일이 끝나는 시간에 적당한 품삯을 주겠다고 하였다. 정오와 오후 3시쯤에도 주인은 나가서 이와 같이 하였다. 그날 저녁 5시쯤 다시 마을에 나갔다가 몇 사람이 더 서 있는 것을 본 주인은 왜 자네들은 하루 종일 일하지 않는가 하고 물었다. 아무도 우리에게 일거리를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고 그들이 대답하자 주인은 그러면 내 포도원으로 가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게 하고 말하였다. 저녁이 되자 주인은 관리인에게 사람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라고 하였다. 오후 5시에 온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그러자 아침 일찍 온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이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들이 받은 품삯 역시 한 데나리온씩이었다. 그들이 투덜거렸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이 사람들과 온종일 뙤약볕에서 일한 우리들에게 똑같은 품삯을 주신단 말입니까? 그러자 주인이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이보게, 나는 자네에게 잘못한 것이 없네. 자네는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을 받기로 처음부터 정하지 않았는가? 자네 품삯이나 가지고 가게. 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준 것은 내 마음에 달린 것일세. 내 돈을 내 마음대로 주는데 무엇이 잘못인가? 내가 친절을 베푼 것이 자네 비위에 거슬린단 말인가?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것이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12 제자를 곁으로 불러 예루살렘에서 자신에게 일어날 일을 말씀하셨다. 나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나를 로마 정부에 넘겨주어 그들의 조롱을 받으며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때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아들들과 함께 예수께 와서 절을 하며 청을 드렸다. 무엇을 원하느냐? 예수께서 물으시자 그 부인이 대답하였다. 주님의 나라가 서거든 저의 이 두 아들을 하나는 주님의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예수께서 그 부인에게 네가 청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하는 말이냐 하고 말씀하신 뒤에 야고보와 요한을 향하여 다시 너희는 내가 마시게 될 그 무서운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예, 저희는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다시 말씀하셨다. 너희도 정녕 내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편과 내 왼편 자리에 누가 앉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은 내 권한이 아니다. 그 자리에 앉을 사람들은 내 아버지께서 미리 정해 놓으셨다. 다른 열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게 분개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다. 이방인의 왕들은 백성을 강제로 지배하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백성을 내리누른다. 그러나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마라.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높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만일 너희가 으뜸이 되기를 원하거든 반드시 종처럼 섬기는 사람이 되라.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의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목숨을 내주려고 온 것이다. 예수와 제자들이 여리고를 떠날 때 큰 무리가 그 뒤를 따랐다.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아 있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큰 소리로 선생님, 다윗의 자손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하였으나 그들은 더욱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있는 곳에서 걸음을 멈추시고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선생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하고 그들이 간청하자 예수께서는 측은히 여기시고 그들의 눈에 손을 대셨다. 그러자 즉시 그들은 눈을 뜨게 되어 예수를 따라갔다. 마태복음 21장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보여줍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그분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생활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느헤미야의 이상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하였고 하나님의 거룩한 집을 도둑의 소굴로 만들었습니다. 성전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은 크게 진노하셨고 이 모든 것을 엎어버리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모든 것을 누구의 권위로 행하는 것인지를 따져 묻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완악한 마음을 간파하시고 포도 농부의 비유로 답하십니다. 악한 자들은 경고를 무시합니다. 멸망할 자들은 항상 고집쟁이였습니다. 그들의 완고함이 얼마나 지독한지 그들은 자기 속에 찾아오신 하나님을 잡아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마태복음 21장 읽겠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감람산 위에 있는 벳바게 동네 근처에 이르렀을 때였다. 예수께서는 제자 두 사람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너희가 저 동네로 들어가면 나귀 한 마리가 그 새끼와 같이 매여 있을 것이다. 그 나귀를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께서 쓰시겠답니다 하고 말하라. 그러면 아무 일이 없을 것이다. 이 일은 옛 예언이 이루어지기 위한 것이었다. 너 시온 성아 기뻐 뛰어라. 너희 예루살렘 시민들아 환호성을 올려라. 보아라, 네 왕께서 네게로 오실 것이다. 그분은 의로우시고 노련한 해방자이시다. 그런데도 겸비하여 나귀를 타고 오신다. 잡종도 아니고 전투용도 아닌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다. 두 제자가 가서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어 놓았다. 예수께서 올라타시자 무리 가운데 많은 사람이 겉옷을 벗어 길에 폈으며 어떤 사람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길에 깔았다. 군중이 예수를 앞뒤에서 에워싸고 따라가면서 크게 환성을 올렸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비오니 우리를 구원하소서. 한없이 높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여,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온 도시가 들끓었고 사람들마다 이분이 누구요 하고 물었다. 무리는 이분은 예수님이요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신 예언자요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는 성전뜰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곳에 있는 장사꾼들을 다 쫓아내시고 환전상들의 탁자와 비둘기 장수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 그리고 그들을 큰 소리로 꾸짖으셨다. 성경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불리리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느냐? 성전뜰 안에는 맹인들과 절름발이들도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께로 나오자 예수께서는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이런 이적을 놀라서 지켜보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린아이들까지 성전 안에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하소서 하고 외치는 것을 보자 화가 나서 이 아이들이 뭐라고 하는지 들립니까 하고 예수께 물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듣고 있다. 너희는 어린아이와 젖먹이까지도 주님의 권능을 찬송하오니라고 한 성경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예수께서는 그들을 떠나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베다니로 가셔서 거기서 밤을 보내셨다. 이튿날 아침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오시던 예수께서는 매우 시장하셨다. 그때 마침 길가에 무화과나무 한 그루가 서 있는 것을 보시고 그리로 가까이 가보셨다. 그러나 잎사귀만 무성할 뿐 열매는 보이지 않자 네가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무화과나무는 곧 말라버렸다. 제자들은 이것을 보고 놀라 어떻게 무화과나무가 금방 말라버렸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만일 너희가 믿고 의심하지 않는다면 너희는 이와 같은 일뿐만 아니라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너희가 이 산더러 땅에서 들려 바다로 옮겨 가라 하더라도 그대로 될 것이다. 너희가 믿고 기도하면 너희가 기도한 것은 무엇이나 다 얻을 수 있다.
예수께서 성전에 되돌아오셔서 가르치고 계실 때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와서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며 누가 이런 권한을 주었는지 알려달라고 추궁하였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 질문에 먼저 대답하면 내가 알려주겠다. 요한은 무슨 권한으로 세례를 베풀었느냐? 하나님께 받은 권한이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받은 권한이냐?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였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라고 하면 그런데 왜 요한을 믿지 않느냐고 할 것이요. 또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라고 하면 해도 궁지에 몰리기는 마찬가지일 것이요. 군중이 모두 요한을 예언자로 알고 있으니 말이요. 결국 그들은 우리는 모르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그렇다면 나도 너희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두 아들을 둔 사람이 있었다. 아버지가 큰 아들에게 가서 얘야, 오늘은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거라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큰 아들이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후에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또 작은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작은 아들아, 작은 아들은 예, 아버지 가겠습니다 하고 대답하고는 가지 않았다. 두 아들 중에 그의 아버지에게 순종한 아들은 어느 쪽이냐 하고 예수께서 물으셨다. 그들이 물론 큰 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 그 말씀하신 뜻을 설명해 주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분명히 못된 집만 일삼는다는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세례 요한이 너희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였을 때 세리들과 창녀들은 그 말을 들었지만 너희는 듣지 않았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끝내 회개하지 않고 그를 믿지 않았다. 이제 이 비유를 들어라. 어떤 지주가 포도원을 만들고 울타리를 둘러쳤다. 그러고는 포도즙을 짤 큰 확을 파고 망대를 세운 뒤 그것을 소작인들에게 토지로 주고 다른 나라로 갔다. 포도를 거두어들일 철이 되자 그는 소출을 받아오라고 종들을 소작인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소작인들은 종들을 잡아 하나는 때려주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다. 지주는 다시 더 많은 종들을 보냈으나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마지막으로 주인은 그의 아들을 보내며 내 아들이 함부로 대하지 않겠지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소작인들은 그 아들이 오는 것을 보자 서로 말하였다. 저기 상속자가 오는구나. 잘됐다. 저놈을 죽여버리고 이 포도원을 우리가 차지하자. 그러고는 그를 잡아 포도원 밖으로 끌어다 죽여버렸다. 그렇다면 포도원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 주인이 소작인들을 어떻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유대인 지도자들이 대답하였다. 악한 자들을 모조리 죽여버리고 그 포도원은 제때에 소출을 바칠 다른 소작인들에게 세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지 못하였느냐? 집 짓는 이 쓸모없다 버린 돌이 이제는 어떤 돌보다도 더욱 소중한 돌이 되었다. 여호와께서 이루신 이 일 그저 놀랍기만 하여라. 엄청나기만 하여라. 잘 들어라. 너희는 하늘나라를 빼앗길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소출을 잘 내는 백성들에게 그 나라를 맡기실 것이다. 이 진리의 반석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은 모두 깨질 것이고 이 돌 밑에 깔리는 사람은 먼지처럼 흩어지고 말 것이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지도자들은 이 비유가 자기들을 두고 하시는 말씀인 것을 알고 예수를 붙잡으려 하였다. 그러나 예수를 예언자로 믿고 있는 군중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 못하였다. 아멘.